오늘 주일 예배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아멘. 우리 옆에 분과 반갑게 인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함께 축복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며칠 동안 십일월 날씨답지 않게 낮에 많이 더웠습니다. 그래서 뭐 반팔을 입고 다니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또 가을비가 이렇게 내립니다. 아마 이 비가 내린 뒤에 또 추워진다고 하는데 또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또 이렇게 비를 어, 뚫고 어, 특별히 또 주의 전에 오신 모든 분들에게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 행복을 꿈꾸며 또 행복을 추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행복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거죠. 여러분, 소확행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소확행. 얼마 전부터 이제 우리 사회에 유행하는 말입니다. 어떤 그 한 일본 작가의 소설에서 유래했는데, 부레아케라는 그 작가의 소설에서 유래했는데, 이 소확행이라는 말을 지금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이 소확행은 작을 소, 그 다음에 굳을 확, 그리고 다행행, 이 이제 한자가 이루어져서 굳이 이제 그 의미를 설명하자면 작지만 확실한 행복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해서 우리가 이제 행복을 바랄 때 막 큰 거에서만 바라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가 뭐 어느 회사에 취직을 했다거나, 아니면 뭐 어떤 뭐 어느 시험에 합격을 했다거나, 아니면 뭐 집을 장만했다거나, 물론 이런 거에서 우리가 행복을 찾을 수도 있지만 그런 것들은 우리 삶 속에서 날마다 일어나지가 않아요. 큰, 큰 일이에요. 그런데 그런 속에서 우리가 행복을 찾는 게 아니라 작은 소소한 일상 속에서 우리가 행복을 찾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소확행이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침에 아무도 없는 곳에 혼자 음악을 틀어놓고 커피를 마시면서 행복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을이잖아요. 이 낙엽이 쌓인 길을 혼자 거닐면서 또 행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랑 마음이 맞는 친구와 함께 카페에 모여서 얘기하면서 또 그 속에서 행복을 찾을 수가 있어요. 이런 것은 큰일이 아니잖아요. 이런 작은 곳에서 우리가 일상의 작은 경험을 통해서 행복을 찾아가는 거죠. 바로 이거를 소확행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소확행이라는 말이 우리 사회에 유행이 된 거는 그만큼 우리가 뭐를 찾고자 한다는 거예요? 행복을 찾고자 하는 거예요. 행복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것이고, 이 큰 일은 날마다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작은 거에서, 작고 소소한 일상에서 우리가 행복을 찾아가고자 하는 거죠. 그만큼 우리는 행복을 추구하고 행복을 꿈꾸며 행복한 사람이 되고자 합니다. 여러분, 미국의 그 유명한 어, 통계학자 그리고 이렇게 통계법의 창시자인 조지 갤럽이 어떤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인가? 이 주제를 가지고 이제 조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의미 있는 결과를 얻게 되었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 뭐 돈이 많거나 건강하거나 아니면 뭐 권력이 있거나 명예가 있는 사람이 행복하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가장 행복한 사람들은 신에 대한 믿음이 있고 그 믿음에 체험이 있는 사람이, 다시 말해서 이 신에 대해 하나님을 믿고 또 거기에 체험을 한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 이런 결과가 나왔다고 하고요. 반대로 가장 행복하지 못한 사람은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한 사람. 이게 내가 왜 사는지를 모르고 그 의미를 찾지 못한 사람이 뭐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건강한다 할지라도 행복을 찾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결과를 보면요, 이 행복이라는 것, 특별히 우리 인간이 느끼는 행복은 어떤 무언가를 가져서 어떤 경제적인 관점, 물질적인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 그리고 정신적인 문제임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내가 행복함을 느끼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거를 같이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행복하십니까? 여러분은 지금 그 행복을 누리고 계십니까? 아니면 나는 지금 행복한 사람인데 그거를 깨닫지 못하고 그냥 불행한 삶 속에서 그런 마음 가운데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은 이 질문을 시작으로 이 말씀을 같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같이 봉독한 신명기 삼십삼 장은요, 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가나안 땅을 앞두고 이제 사십 년의 그 광야 여정을 마치고 가나안 땅을 앞두고 이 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갈 걸 앞두고 마지막으로 이제 어, 각 지파를 이제 축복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각 지파마다 쭉 축복을 한 다음에 이십육 절에 보면 마지막으로 이제 이스라엘 전체를 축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요, 여러분 이십구 절 말씀을 보면 모세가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어요. 이게 다 앞으로 행복해질 것이다, 앞으로 이제 행복한 사람이 될 것이다, 이런 말이 아니라 행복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지금 행복하다는 거예요. 그거를 깨닫도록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선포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 행복이라는 단어를 영어로 보면 우리가 행복하면 어떤 단어가 생각납니까? 해피. 예, 해피라는 단어를 쓴 영어 성경도 물론 있지만 또 대다수의 영어 성경은 이 행복이라는 단어를 blessed라고 번역을 하고 있어요. blessed가 무슨 말입니까? 복을 받았다는 거죠. 이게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모세가 너는 행복, 행복한 사람이고 이미 복을 받은 사람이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는 행복한 사람이라 이렇게 선언할 수 있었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그 이유를 같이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는 행복한 사람이다 이렇게 선언했는데 그 이유가, 그 비결이 우리 삶 속에도 있다는 걸 깨닫고요, 우리도 주님 앞에서 행복한 사람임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행복하다고 한 이유, 첫 번째 이유가 뭐겠습니까? 여러분 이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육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여수룬이여 하나님 같은 이가 없도다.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시는 도다. 아멘. 여러분 이십육 절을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삶이기에 행복한 사람이라고 모세가 말하고 있습니까? 어떤 삶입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 이십육 절에 말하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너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고 궁창에서 위엄을, 위엄을 나타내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구름을 타고 내려오시는 거예요. 이 하늘을 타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신다는 거는 구름을 타고 하늘에서 위엄 있게 나타나셨다는 거죠. 이 땅에 나타나셨. 왜 나타나신 거예요? 누구를 돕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돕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스라엘 입장에서는요, 누구의 도우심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거죠. 여기 여수룬이라고 하는 말이 바로 이스라엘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여수룬이라는 말 자체가 사랑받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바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다정하게 부를 때 하나님께서 사, 어, 사용하시던 그런 말씀인데, 바로 이 여수룬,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기 때문에 행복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여기 이십육 절에도 하나님 같은 이가 없다고 하잖아요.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과 감히 비교할 대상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가장 전능하신 분이고 지존자이세요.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에요. 어느 누가 하나님 같은 사람이 있겠습니까? 가장 전능하신 분이, 가장 최고이신 분이 이스라엘을 도와주시기 위해서 구름을 타고 내려오신 거예요. 그러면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가장 전능하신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거죠. 그 도움을 받는 거잖아요. 그걸 생각하면 어찌 행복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바로 모세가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가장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이스라엘, 그걸 생각하면서 가장 행복한 사람임을 깨닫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지금까지 어느 나라, 어느 민족이 경험하지 못했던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어요.
이 출애굽부터 사십 년 광야 여정 가운데 얼마나 많은 이적과 은혜를 경험했습니까? 출애굽을 할 때도 하나님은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잖아요. 그리고 이 홍해바다 앞에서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앞에는 이 홍해바다가 가로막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도와주셨습니까? 홍해바다가 갈라지게 하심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게 해주셨어요. 또 사십 년의 광야 여정 가운데는 하나님이 늘 함께하여 주시고 때마다 도와주셨습니다. 길이 없을 때는 무엇을 보내주셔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통해서 길을 보여주셨고요. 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통해서 낮의 더위와 밤의 추위로부터 지켜주셨어요. 또 먹을 것이 없을 때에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그 먹을 거를 공급해 주셨고요. 물이 없을 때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바위에서 물이 내게 하시면서 물을 공급해 주셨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때마다 이스라엘을 도와주셨습니다. 때마다 이스라엘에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생각해 보라는 거죠. 세상의 창조자이시고 모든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도와주시는 이 사실을 생각하면 이스라엘이 얼마나 행복한 사람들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지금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 살아가고 있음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 순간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거를 깨달을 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한 사람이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로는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마치 내가 마치 광야 여정 가운데 같은 그런 힘든 상황이 처해질 수도 있어요. 이스라엘처럼. 그런데 분명한 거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것이고요. 내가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나와 함께하여 주시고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도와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때로는 어려움이 있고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나를 짓누른다 할지라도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잖아요. 이 사실을 깨닫고요, 온전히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나는 행복한 사람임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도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전도 여행할 때 수많은 핍박과 어려움이 있었어요. 편안하게 복음을 전한 게 절대로 아닙니다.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사도 바울은 그런 상황에 있어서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고 힘주시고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잖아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 이 복음을 전도하면서 많은 열매를 맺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에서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하나님이 도와주시니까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이걸 고백하면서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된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이런 삶 속에 있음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어려운 수학 문제가 있어도요, 그 공식을 알면 그냥 풀리는 거예요. 아무리 문이 꽉 닫혀 있어도 열쇠만 있으면 그 문을 쉽게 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의 공식이 되어 주시고요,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열쇠가 되어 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아무리 어려운 문제가 있어도 쉽게 풀리는 것이고요. 아무리 내가 열지 못하는 문이 있어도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열 수가 있는 겁니다. 어려움과 문제를 바라보지 마시고요, 우리를 도와주시는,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우리의 삶 속에 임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간 다시 한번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함께하여 주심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내가 그걸 깨달으면 우리도 행복한 사람이 될 수가 있죠. 오늘 이스라엘처럼 이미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 살아가고 있음을 깨닫고요, 우리는 행복한 사람임을 잊지 마시고 언제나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그러면 이스라엘의 행복한 이유, 두 번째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십칠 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칠 절 볼게요. 시작. 그가 내 앞에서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라 하시도다. 아멘. 이스라엘의 행복한 두 번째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뭐가 되어 주신다는 거예요? 처소가 되어 주신다는 거죠. 처소가 되어 주신다는 거는 바로 이 처소라는 게 뭐예요? 우리가 쉴 공간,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어떤 어려움과 위험이 있을 때 무엇이 되어 주시는 거예요? 피난처가 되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려움 속에 피난처가 되어 주시고, 또 피난처가 되어 주신다는 거는 우리가 그 품 안에 거할 때 우리를 보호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시편 사십육 편 <laughs> 일 절에 보면요, 다윗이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도움이 되어 주시고 피난처가 되어 주셔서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주님의 보호하심 속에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행복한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오늘 새벽 예배를 마치고 이렇게 잠깐 밖에 나왔는데 갑자기 비가 쏟아지더라고요. 저, 막 생각도 없었는데 비가 쏟아져요. 예전에도 제가 한번 길을 가고 있는데 아무 생각 없이 가고 있다가 이렇게 비, 갑자기 쏟아지가, 어, 소나기가 쏟아지는 걸 경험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당황했겠어요. 우산도 없는데. 그래가지고 급히 옆에 있는 건물로 뛰어들어갔어요. 그 계단 밑에 서 있는 동안 비가 막 내리는데 그 계단 밑에 잠시 서 있는 동안 그곳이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비가 내릴 때 이게 잠깐 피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거, 그렇게 감사하고 고마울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뭐가 되어주시는 거예요? 피난처가 되어주셔요. 처소가 되어주셔요.
우리가 어려움과 환난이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품 안에 거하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 그 처소에 피하면 우리는 그 속에서 환난을 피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잠깐 피했던 그 소나기, 그 잠깐의 그 임시적인 처소도 그렇게 감사했는데, 하나님이 우리의 처소가 되어주시는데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오늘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 영원하신 하나님이잖아요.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원한 피난처가 되어주십니다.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피난처가 있어서 그쪽을 피할다 할지라도요, 만약에 그게 완벽한 피난처가 되어, 되지 못하고 곧 무너지거나 아니면 안전하지 못한다면 그게 피난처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게 될 수가 없잖아요. 제가 만약에 비가 막 내려와가지고 어느 막 급하게 어느 건물로 피했는데 천장이 뻥뻥 뚫려 있으면 그곳은 나의 피난처가 될 수가 없잖아요. 우리 인간이 만든 거는요, 잠깐은 피할 수가 있어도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세월이 흐르면 언젠가는 무너지게 되고 또 언젠가는 부셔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우리는 하나님께 피하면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잖아요. 하나님의 처소는 영원히 변하지 않아요. 영원히 무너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 안에 피할 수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우리의 처소가 되어주신다는 이 사실, 우리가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신다는 사실, 다시 말해서 내가 어려움과 환난이 있을 때 내가 피할 곳이 있다는 이 사실, 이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고요, 우리는 행복한 사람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십칠 절 말씀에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신다고 했어요? 그의 영원하신 팔이 어떻게 있다고 했습니까? 우리 아래에 있다는 거예요. 이게 다시 말해서 우리가 여기에 있는데 하나님의 영원한 팔이 우리 아래에 있어요. 우리 아래에서 무엇을 해주시겠습니까? 우리가 넘어지거나 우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보호해 주시는 거죠. 받쳐주시는 거죠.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쓰러지지 않도록 우리를 받쳐주시는 하나님의 팔이 우리 아래에 있습니다. 여러분, 미국의 그 샌프란시스코에 가면요, 금문교가 있어요. 금문교. 금문교가 있는데 아주 유명한 다리죠. 이 금문교가요, 천구백삼십 년대에 지어졌습니다. 그런데 그때 지어질 때요, 이 많은 노동자들이 이 다리를 지으면서 많이 죽었다고 해요. 왜냐하면 떨어져서. 그러면 그 밑에 물살이 세거든요. 그래서 많이 죽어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도 사고가 많으니까 이 공사 이제 관리 측에서 이제 한 가지 묘안을 낸 게 많은 거액을 들여서 이 밑에 그물망을 설치했어요. 그물망을 설치하니까 이제는 사고가 일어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밑에 나를 받쳐주는 안전한 장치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심리적인 안정감이 생긴 거예요. 불안한 마음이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사고가 일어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금문교회 밑에 설치된 안전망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하나님의 전능의 팔로 우리를 받쳐주고 계세요. 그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넘어질 때, 우리 때로는 실족할 수도 있잖아요. 우리가 또 시험에 빠져서 넘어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쳐주고 계심을 우리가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 속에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어떻게 보호해 주신다고 했습니까? 이십칠 절 마지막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내 앞에서 대적을 쫓으시며 멸한다고 하신 거예요. 이게 다시 말해서 우리의 여러 가지 공격을 받을 때 우리의 대적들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잖아요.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시험에 빠뜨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바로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처소에 거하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 앞에서 대적을 쫓아주시고 멸해 주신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직접 싸워주셔서 그 대적들을 쫓아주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품 안에 거하기만 하면 되죠. 여러분, 이 사실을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요, 바로 이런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있습니다. 때로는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어요. 고난이 있고 환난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누가 계시는 거예요? 영원한 피난처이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가 거한, 그 안에 거하면, 주님 품 안에 거하면 주님이 우리를 안아주시고 계시고요, 주님의 팔로 우리를 받쳐주셔요. 지켜주셔요. 그리고 우리를 공격하는 대적들을 주님께서 직접 싸워주시고 멸해 주십니다. 여러분, 그걸 이 시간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걸 생각한다면, 그 하나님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 어떤 사람들이에요? 행복한 사람들이죠. 그 사실을 잊지 마시고 우리는 행복한 사람임을 깨닫고 언제나 주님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복한 사람인 세 번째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십팔 절이죠. 이십팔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그의 하늘에 이슬을 내리는 곳에로다. 아멘. 여러분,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요, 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행복하다고 했습니까? 바로 이십팔 절 말씀은요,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얻게 될 하나님의 은혜예요. 지금 말하고 있잖아요. 이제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해요? 안전하게 거기에 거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곳에는 곡식과 포도주가 풍성하며 그리고 하늘의 이슬이 내리는 곳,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곳이 된다는 겁니다.
이게, 이게 앞으로 이런 곳에 거하게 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 안전하게 거하는 가나안 땅에 거하기 때문에 무슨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행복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모세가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곳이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았을 때입니다. 가나안 땅에 아직 들어가지 않았어요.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가나안 땅은 빈 땅이 아니잖아요. 이미 가나안 민족들, 크고 장대한 민족들이 살아가고 있는 땅입니다. 그곳을 정복하기 위해서는 전쟁을 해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정착하기 위해서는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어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불확실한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모세가 바로 이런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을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가나안 땅은 불확실한 땅이지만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그런 모르는 곳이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이 있어요. 그게 뭐겠습니까? 가나안 땅은 어떤 땅이에요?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무슨 땅입니까? 약속의 땅이에요. 이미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주시겠다 약속해 주셨고요. 또 이 가나안 땅에 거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게 지금 일어나지 않아도요, 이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약속의 땅이 되는 거죠. 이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모르지만 분명한 사실 한 가지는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는 것이고요. 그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약속의 땅, 축복의 땅이 되는 거예요. 이게 모세가 그걸 바라보면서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현실이 아니라, 지금은 지금 어려운 상황이죠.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도 않았잖아요. 하지만 그 현실을 바라본 게 아니라 약속의 땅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께서 주실 그 은혜를 바라본 거예요. 이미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분명히 그거는 일어날 것이다. 그 은혜는 분명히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그거를 바라보면서 오늘 이십팔 절 말씀처럼 바로 이 땅에서 이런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사람이라는 거예요? 행복한 사람이라는 거죠. 이게 지금 당장의 현실이 아니라 앞으로 주실 은혜를 바라보면서 행복한 사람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시대는요, 굉장히 불확실한 시대입니다. 사회가 빠르게 발전하다 보니까요, 거기에 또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당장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하루가 다르게 너무나 많은 것들이 변하고 있습니다. 불확실성의 시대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에게는 분명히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이 있어요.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가득하잖아요. 내가 현실을 바라보고 내가 지금 상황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우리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나아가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그 약속을 하시면요, 반드시 이루어 주십니다.
여러분, 약속이라는 게 뭐예요? 두 명 이렇게 상호간의 계약이잖아요. 계약. 서로 하겠다고 믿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미 많은 걸 제시해 주셨어요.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받아야 돼요. 우리가 믿음으로 받으면 그 약속은 이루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었잖아요. 많은 은혜를 받았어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 만족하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주실 하나님의 약속의 은혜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행복한 사람이에요, 지금. 그렇잖아요. 우리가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함께하여 주신다는 게 우리가 믿어진다면 우리는 지금 행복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행복한 사람이죠. 이 사실을 깨닫고요, 우리가 이미 하나님의 영원하신 은혜 속에 살아가는 행복한 사람임을 잊지 마시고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십구 절 같이 봅니다. 시작. 이스라엘이여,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모세는 이렇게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을 이렇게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어떻게 은혜를 내려주셨는지 또 어떻게 함께 하셨는지를 돌아보면서 마지막으로 이십구 절에 뭐라고 선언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그걸 잊지 말라는 거예요. 앞으로 행복해질 것이다가 아니에요. 이미 행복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있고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고 있고요, 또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앞으로도 은혜로 함께 하실 걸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이미 행복한 사람이라는 거죠. 우리도 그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모세는 뭐라고 했습니까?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을 백성이 누구냐? 그렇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생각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행복한 백성이 되는 거죠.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그 감격에 젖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그 감격에 젖어보셔야 돼요. 나 같은 죄인을 내가 무엇이간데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을 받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단 말인가? 내가 무엇을 했는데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단 말인가?
내가 뭘 무슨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수 있단 말인가? 이거를 생각하면서 그 구원의 은혜에, 구원의 감격에 젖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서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지금도 사랑해 주십니다. 그걸 생각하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절여갈 수 있는 것이고요, 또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행복한 사람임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잖아요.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이 사실을 잊지 마시고요, 또 이거를 깨닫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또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면 체험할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기쁨으로 또 행복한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행복은 우리가 무엇을 해서 얻으며 누리는 게 아니라요, 이미 내가 행복한 거를 깨달아야 돼요. 오늘 말씀처럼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잖아요. 근데 내가 그걸 깨닫지 못하면 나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그냥 어려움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고요. 내가 그걸 깨달으면 나는 행복한 사람 속에 그 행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귀한 존재들이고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은혜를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이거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입니다. 그걸 깨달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행복한 사람이 이거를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를 도우시고 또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의 든든한 처소가 되어주셔서 우리가 함께하여 주시고 또 앞으로도 우리에게 약속과 함께 놀라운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그 주님 품 안에 거함으로써 주님이 주시는 행복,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